여러분, 미니허브입니다.
스몰캔디예요.
입니다.
입니다.
오늘은 저희들이 핑크 액괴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 방금 만든 거예요. 이렇게 왔는데 이게 원래 제 거고 이게 스몰캔디님 건데 스몰캔디님이 랩을 잘 못하셔요. 이거 되게 잘 흐르는 그런 느낌이고
얘는 탱탱한 느낌이에요. 그냥.
이건 잘 흐르고 찰진 느낌, 이건 탱탱한 느낌이라서 스몰캔디님이 이거 약한가 봐요. 그래서 <clears throat>
얘는 천천히 흐르네요. <laughs>
네, 얘, 제 거는 이렇게 천천히 흐르는데 이건 정말 빠른 속도로, 빠른 속도로 잘 흘러요.
그냥 폭포라고 해야 되나요?
그래서 이게 바닥 풍선도 되게 잘 되고 랩도 정말 잘 돼요. 그냥 가만히 있어도 이렇게 바닥 풍선이 되고. 한번 해보세요, 바닥 풍선.
어떻게 했더라?
랩을 한, 먼저 해주시고요. 그 다음 바닥에 찻! 이렇게 해서
<laughs> 너무 쬐끄만 바닥풍선이 되어버렸네요.
아, 벌써 일 분이 지났네요. 그럼 만들러 가봅시다. Let's go! 뿅! 네, 준비물 소개해보시죠. 우선은 저희들이 <clears throat> 누가 누가 더 찰지고 누가 누가 더 잘 흐르는지 대결이라고 할까? 그런 걸 한번 해볼 거예요. <clears throat> 감기가 걸려서 <clears throat> 여러 번 기침할 수도 있고 <clears throat>
목이 걸걸할 수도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려요.
우선은 섞을통
섞을 똥, 그리고
한, 한 명씩 섞을통,
섞을 것 한 명씩이니까 두 개,
베이킹소다,
목공풀,
아모스 물풀, 착풀도 돼요. 피부에 성분이 들어있으면 다 되고요. 좀 많이 필요해요. 두 명이니까.
마지막 핸드크림.
마지막으로 핸드크림이 필요합니다. 그럼 만들어 가봅시다.
네.
Let's go! Soothing gel은 혹시나 몰라서 준비를 해봤어요. Soothing gel이 넣으면 더 찰진다고 합니다. 자, 네, 일단은 목공풀을 넣어줍니다. 목공풀을 넣어줍니다. 안 나와요, 이거.
만들 양만큼만 넣으면 돼요.
네, 만들 양만큼만 넣어줍니다.
먼저 제가 넣겠습니다. 뭔가 방구를 끼는 듯한 소음.
목공풀 좀 넣고 올게요. 뿅. <clears throat> 네, 목공풀을 겨우겨우 다 넣고 왔어요. 이거는, 아이고, 이거는 제 거고,
이거는
스몰캔디. 또 물풀을 넣어줍니다. <clears throat> 일 대일 비율로 넣어줘야 해요.
목소리가 어느 정도 돌아온 것 같네요.
갑자기 걸걸했다가 돌아왔다, 걸걸했다가 돌아왔다.
주세요. 빨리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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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아. 괜찮아요.
자, 일 대일 비율로 넣었는데요.
네, 목공풀과 물풀과 핸드크림을, 아니, 아니, 물풀과 목공풀을 일 대일 비율로 넣어주시고, 이게 이라면은 이, 반 정도 넣어주면 돼. 이분의 일 정도.
핸드크림입니다.
스몰캔디님은 버터?
시어버터.
시어버터고 저는 블루베리예요. 이거는 약간, 보세요. 이거는 약간 이렇게 흐물흐물거리는 느낌인데
이거는 그냥 딱딱한 느낌이에요.
너무 딱딱하고 제 건 너무 흐물해요.
넣겠습니다.
아, 그냥 일 대일 대일 비율로 하는 게 낫겠어요. 스몰캔디님은 짜는데 시간이 좀 걸려요. 너무 딱딱해서. 저 짜는 모습 보여드릴까요? 정말 딱딱해. 면발 같아요. 탱탱탱.
이 정도면 된 것 같네요. 너무 힘드네요.
자, 이렇게 잘 섞어주면은 흰색을,
오! 아, 괜찮네요.
흰색을, 흰색이 이렇게 될 거예요. 우와, 양이 정말 많아졌죠?
저도 섞겠습니다.
저는 물풀을 좀만 더 넣을게요.
우와, 정말 딱딱하네요.
이거 좀만 넣으세요. 너무 양이 적어요. 저는 물풀 조금 더 넣을게요.
핸드크림 양이 적다고요?
네. 아니요, 그 자체 양이.
네, 핸드크림을 넣겠습니다.
아, 이 핸드크림 넣어요.
왜요?
그거 너무 그래요. 딱딱해서.
두 개 다 넣을게요.
저는 좀 더 탱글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더 넣었는데 물풀 좀, 아니, 엉망진창이 되고 있습니다.
어. 네.
아무튼 한번 다 하고 올게요. 뿅. 네, 자, 이렇게 다 비율로 맞춰서 이렇게 섞어 왔어요. 수제깨를 이제 넣어야 돼요. 수제깨를 넣어줍니다.
저는 한 요 정도 넣을게요.
어차피 스몰캔디님은 조금만 해도 될 것 같아요. 저희 게 양이 많으니까.
<laughs>
계속 카메라를 벗어나서 죄송합니다.
이번에도 섞어 오겠습니다. 뿅!
뿅. 네, 이렇게
접고 왔는데요.
벌써부터 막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은 빨리 소다를 많이 넣어줍니다.
맞아요.
소량 넣으면은, 소량, 맞아.
손에 계속 묻을 거예요, 아마.
소량 넣으면 안 되고, 이거는 대량 넣어도 물이 안 생겨요. 아, 물이 생길 수도 있는데 저희 거는 물이 안 생겨요.
생기네요.
어, 소다를 좀.
쏟아 넣고 또 젓고 오겠습니다.
뿅!
뿅!
자, 네, 저는 <clears throat> 이렇게 완성했어요. 소다가 다 털렸어요. 저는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우!
제 거는 뭔가 아직 안 된 듯한.
손에도 한 개도 안 묻고, 손에 한 개도 안 묻어요. 그리고 이 얘기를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이 정말 많아졌어요.
아, 저도 이제 손에 안 묻고 완성이 된 것 같은데요. 저도 미니허브님처럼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손가락. 그런 건 손으로 만지면서 섞는 거예요.
안 돼요.
그렇게 섞는 사람이 어딨어요.
여기 있습니다.
스몰캔디님은 제 영상에 <clears throat> 많이 나와요. 스몰캔디님을 쳐도 유튜브에 안 나와요. 그냥 저랑 할 때 닉네임을 스몰캔디로 정한 거고요. 그리고 스몰캔디님이 같이 하신다고 구독 취소하시지 마시고 좋아요 누르, 좋아요, 좋아요 안 누르시지 마세요. 좋아요, 구독 꾹꾹 누르고 가주세요. 그러면 지금부터 감상타임입니다. 뿅! 감상타임! 여기 있는 건 제 거, 여기 있는 건 스몰캔디님 거입니다.